쓰레기 소각장과 매립지, 대표적인 기피 시설입니다. 그런데 전주 시내 소각장 근처에 주택단지들이 우후죽순 들어선다면 어떻게 봐야 할까요?
특히 소각장 인접 지역에 건축이 집중되고 있는데 눈에 띄는 점이 있습니다. 토지를 쪼개고 쪼개 여섯 평짜리 집도 짓고 있는 건데 주민 보상을 노린 것 아니냐는 의심을 사고 있습니다. 전재웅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달 초 한 주택단지에 같은 모양의 집 여러 채가 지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곳 전주와 김제 등지에서 나온 쓰레기를 하루에만 수백 톤씩 태우는 소각장에서 불과 삼백여 미터 떨어진 곳입니다.
동네 사람이 이 땅을 갖고 있었는데 이 어떤 평법자가 한 사람이 이 땅을 샀어.
칠백 평가량의 이 토지는 팔리기 직전 열여섯 개로 조각났고 불과 나흘 만에 매매가 이루어졌습니다. 이곳에서 인접한 곳에도 택지를 조성해 여섯 평짜리 주택들을 짓고 있습니다. 온라인에서도 소각장 근처 토지의 분양 홍보는 쉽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뒤에 있는 곳은 전원주택 부지로 최근까지 분양이 이루어져 왔는데 광고 글을 살펴보니 소각장에서 보상금이 나온다는 문구가 눈에 띕니다. 전주시가 피해 보상 명목으로 소각장 인근 주민들에게 연간 천만 원 넘는 지원금을 지급하고 있는데 이를 노린 것으로 보입니다. 현 소각장 자리에는 더 큰 규모의 소각장이 예정돼 있기 때문입니다.
소각장 들어온다고 지금 아주 그냥 무분별하게 아주 그냥 난개발이 되고 있잖아요, 시골에.
전주시는 환경영향평가 후 보상 대상 주민 선정에 신중을 기할 방침이라지만 소각장 인근에서 벌어지는 택지 조성과 주택 건설에는 속수무책인 상황입니다. MBC 뉴스 전재웅입니다.